로드킹은 크롬 반짝반짝. 저는 로드킹은 크롬이 돋보여야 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 앞부분에서는 헤드라이트, 바이저, 보통 눈썹이라고 하는데 바이저 앞부분을 또 돋보이게 할 수 있는 윈드 디플렉터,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브레이크 캘리퍼, 그리고 이제 오일 쿨러, 조금 아쉬운 포크도 역시 크롬 파츠를 사용하는 게 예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욕심을 조금 더 부린다면 마스터 실린더나 스위치 하우징, 스위치 버튼 이런 것들도 크롬으로 바꿔서 반짝반짝 모습을 꾸미고 싶어요. 욕심을 조금만 더 부린다면
욕심쟁이.
미션 슈라우드나 실린더 베이스, linkage나 inner primary 커버, 아래쪽에도 벨트 가드, 뒤쪽에도 필러 이런 게 또 있습니다.
MC 영업팀 김신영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로드킹 디자인은 되게 클래식하고 크롬 부분도 많으면서 되게 인기가 있는 차 중에 하나인데 스피커가 달려있지가 않습니다. 이 핸들바 쪽에 장착이 가능하면서 음악도 편하게 선택을 하시면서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터빈 휠이라고 해서 로드킹 자체가 크롬이다 보니까 휠도 inch up을 시키면서 크롬으로 또.
할리데이비슨 용인점 후딱이 김태형입니다. 자, 로드킹의 가장 큰 장점, 로드킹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로드킹의 클래식함을 굉장히 가치 있게 생각하시죠. 지금 할리데이비슨의 모델들 중에 가장 클래식한 모델을 손꼽으라고 하면 로드킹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 로드킹의 헤드라이트를 보시면 할로겐 라이트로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헤드라이트랑 안개등까지 할로겐으로 되어 있죠. 요 할로겐 등을 LED로 바꾸는 거를 이렇게 보시면 이런 모양의 LED 헤드램프와 안개등으로 변경을 하실 수 있습니다. 헤드램프와 안개등만 LED로 바꾼다. 아, 요게 좀 신경이 쓰이네요. 요 방향지시등도 LED로 변경을 하실 수가 있죠. 그러면 저희가 앞모습만 중요하냐? 아니죠. 뒤로 오시죠. 뒤에 보시면 이 브레이크 등, 정지 등도 램프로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LED로 바꾸실 수 있고, 자, 요 방향 지시등도 LED로 변경이 가능할까요? 요거는 저희 용인점 부품팀으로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